우끼야, 시원하고 달콤한 아이스크림으로 신박한 요리를 선사해줄게.
아이스크림으로요? 그냥 먹죠.
초간단 간식이니까 놀라지나 말라고.
기대해봅니다.
그래서 아이스크림 3개를 넣어주고 렌지에 살짝 돌려서 녹여줄 거야.
대체 신성한 아이스크림으로 무슨 짓을 하시는 거예요?
우리 우끼와 레미를 위한 간식을 만들어 보려는데 계란도 없고 우유도 없고 팬케이크만 딸랑 있는 거 있지? 예전에 해먹었던 방법이 떠올라서 한번 해보는 거라고.
기대해봅니다.
아이스크림이 잘 녹았다면 핫케이크 가루 150g을 넣고 골고루 섞어주는 거야.
Mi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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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다.
그럼 네가 하세요.
색깔이 너무 이뻐요.
어머나, 내가 봐도 색깔이 너무 이쁜데?
맛도 이뻐야 할 텐데.
주걱을 사용해서 주변을 깨끗이 정리해준 다음 오븐 180도 온도에서 약 10분간 돌려줄 거야.
역시 빵은 스메. 도대체 어떤 맛일지 너무 궁금해요.
마지막으로 슈가 파우더를 솔솔 뿌려주면
향도 좋고 맛도 좋은 팬케이크 완성이라고요.
다음에는 또 어떤 아이스크림으로 만들어 볼까나.
다음에는 초코 아이스크림으로 부탁합니다.